3월 12일 밤 10시에 방송될 TV조선 사랑의 콜센타 46회에서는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2 28인의 주역들이 사랑의 콜센타의 총출동해 트롯 대잔치 특집으로 꾸려집니다. 미스터트롯 탑6와 미스트롯2 탑7, 그리고 미스터 앤 미스 레인보우까지 총 28인이 대결을 펼친다고 하여 관심이 뜨거운 상황입니다. 여기에 따끈따끈한 신곡을 발표한 임영웅님의 특별 신곡 무대와 팬들을 향해 전하는 각별한 소감도 담길 예정이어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남자 대 여자 구도의 대결보다 정동원 군과 김다현, 김태연 양, 이 세 명의 신동들의 대결이 가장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나이는 어리지만 세 명 모두 치열했던 대회의 결승까지 올라 최종 탑7에 든 괴물 같은 실력의 소유자들입니다. 따라서 혹시 3명의 신동들의 대결이 성사된다면 아마 순간 시청률 1위의 주인공은 이 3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에 더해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2의 팬덤의 규모는 양쪽 모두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팬분들도 각자의 가수가 이기길 응원하며 색다른 긴장감까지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결 방식은 노래방 애창곡 100선으로 팀별로 높은 점수를 획득한 쪽이 승리를 가져가는 것인데, 트로트뿐만 아니라 폭발적인 고음부터 테크노 댄스곡까지 다양한 국민 애창곡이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국민 애창곡을 찰떡같이 소화해 더 좋은 점수를 받게 될 팀은 어느 팀일지 벌써부터 궁금합니다. 참고로 미스앤미스터트롯의 28인이 나오는 사랑의 콜센타는 인원이 많기 때문인지 2주에 걸쳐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밤 10시 TV조선에서 그 첫 방송이 시작됩니다. 주말 밤을 28인의 실력자들이 만들어내는 무대를 보며 즐겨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